플레이. 오, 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화이팅, 화이팅. 야. <laughs> 야, 야.
아, 괜찮아.
야, 야, 뭐 하는 거야? 야! 뭐 하는 거야? 빨리 앉아. <laughs> 와, 그냥 바로 엎어버리네. 아, 저거 진짜.
진짜 이거는 뭐가 있어.
오바야, 오바. 플레이, 플레이. 오.
저분 잘해.
오, 잘하시네. 어?
먹힐라 하네.
아. 근데 지금 몇 대 몇이에요?
스코어?
네.
안 재밌지.
<laughs>
너무하지.
어?
아, 이거 먹히겠는데, 이 친구들?
와. 근데 골이 너무 안 들어갔는데?
뒤에 하나.
말해, 말해, 말해. 소통해, 소통.
뒤조심.
오!
아, 뭐 아직 못 풀어내고 있어.
아, 우리 없으니까.
그러니까, 아, 너무 못 풀어내.
아, 뭐 하는 거야? 빨리 해봐.
야, 규빈아, 벌려줘야지, 방금 거.
빨리 봐줘. 그래도?
방금 거 측면 도와줬어야 돼, 측면. 아, 나 위험했어, 위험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규빈 어때?
오. 오. 나이스 컷. 오, 잘하셔.
두 분이 잘한다니까, 저보다.
어.
아직 못 풀어내고 있어.
그러니까. 아, 중앙이 없나 여기? 중앙이 없어갖고.
장이 맞아.
창이 엉덩이.
야, 이거 못 살리나요?
이거 야, 반대 있고 반대 있고 반대 있고 반대 있어.
아, 늦어져요. 병곤이 늦어져요. 와!
어!
오, 그래도 이거 마무리한 게 좋은 거야.
아. Nice nice nice.
마무리한 게 좋은 거야. 마무리한 게.
해피 좀 나이스.
핑계.
야, 핑계야 핑계. 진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어?
돌아와, 병곤 돌아와.
야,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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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빼고 가져. 허허.
아직 공격다운 공격이 잘 안 되죠.
이 저희 볼 돌리는 게 안 되네.
아, 이게 참 경기가 어렵습니다.
볼 돌리는 게. 아하. <laughs> 야, 뭐해? 야, 누가 하면 내 경기 연속 뛴 줄 알겠어. 어? <laughs> 아, 근데 상대팀도 똑같네. <laughs> 많이 뛰셨네. 해피 가라자.
왜 이렇게 왜 저러니?
어.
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좋아, 좋아, 좋아!
없어, 근데 없어. 겹쳐. 병구야 벌려줘. 위험한데. 들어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얘들아, 너무 공간에 있다. 지금 의미 없다, 공간에. 사람 보고 있어라, 사람.
뭐야? 방금 뭐 했어요?
핸들.
아, 핸들.
벌려. 정말 벌려, 벌려. 들어가지 말고 벌려. 더 벌려. 달려줘야 돼. 달려주기만 해.
안 보인다? 이걸로 보세요. 이거. 이 카메라로. <laughs> 와, 나이스 슛! 나이스 슛!
괜찮아, 괜찮아.
야, 유효슈팅 했다, 유효슈팅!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마무리했다, 마무리.
괜찮아. 해야 돼, 해야 돼. 뭐해? 야, 이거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해야 돼.
이거를?
못 넣어? 못 넣어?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아이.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어이가 없네. 어?
저럴 건 아닌데. 정말 저럴 건 아닌데.
아, 저걸 저렇게 갖고 저렇게 한다고? 아, 저거 씨. 아.
집중해, 얘들아, 집중.
집중, 집중. 화이팅, 화이팅! 오. 코너, 코너, 코너. 생각 우리는 왜 코너를 안 해요? 한 번도 안 한 것 같은데?
많이 안 했어.
어? 뭐야?
승기야, 벌려.
뻥, 뻥, 뻥! 오!
승기야, 안 돼.
진짜.
늦었다. 좋아. 아유, 아, 좋아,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민재 좋아. 들어가, 들어가는 거, 들어간다.
와! 까비, 까비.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이번 쿼터 한 번도 골 못 넣었지 지금.
네.
와, 이거 못하고 있네.
야,
역대로 못하는 쿼터네.
왜 이렇게 못해? 우리 없으니까.
안 되겠네.
야, 나 없을 때마다 지고 있어. 우리 없을 때마다. 오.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까비, 까비, 신규 까비.
앞에, 앞에, 앞에.
아, 위험한데.
잘랐나? 오! 아, 오, 오! 아. 이거 이렇게 한다고?
이거 good goal, good goal! Good goal!
3분, 3분. 오, 슬슬 추워지네.
그지?
오, 네.
떨어지는 거. 빼, 빼, 빼!
뭐야.
야, 어떻게 공이 나갔냐?
어.
들어와. 줘, 민재 줘. 아, 늦어, 늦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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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빨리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laughs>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와, 이게 뭐야? 야, 이리 뭐야? 야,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어이가 없다.
끝까지 와, 끝까지.
어허?
끝까지 먹히지 마.
좋아, 좋아. 아빠, 압박해, 압박해야 돼, 압박해야 돼.
야야야. 쉽게 풀어준다, 쉽게 풀어준다.
야, 너무 풀어주잖아. 1분 남았습니다.
늦어, 늦어, 줘야 돼. 경군 들어가. 그렇지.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30초, 30초. 못 살리나? 살살, 살살, 살살. 아.
언제 해야 돼. 오, 위험했어.
오! 안 먹히네. 네, 마지막 아웃 하겠습니다. 마지막 아웃. 마지막 아웃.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화이팅.
마지막, 마지막.
아니야, 아니야, 너 줄 거야, 쟤?
오, 마지막 아웃.
오케이.
종료하겠습니다.